자, 오늘은 십이신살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띠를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십이신살이 좀 중요하죠. 조금 부족한 부분을 십이신살이 채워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사주팔자가 완벽해지려면은 여덟 글자를 모두 살펴야 되고, 글자만 살피는 게 아니라 이 글자가 어떤 의미인지 품격을 평가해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열두 띠를 공부하는 과정에서 띠에서 출발해서 나머지 태어난 달, 태어난 날, 태어난 시를 평가하는 방법에서 십이신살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물론 십이신살의 내용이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으셔야 돼요. 외우는 것보다는 이 표의 내용을 이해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십이신살을 이해하시려면은 삼합을 이해하셔야 돼요. 삼합. 왜냐면 호랑이띠, 말띠, 개띠의 에너지는 같은 흐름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물론 호랑이띠하고 말띠하고 개띠하고 삼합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이렇게 같은 흐름을 갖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십이신살이 완벽한 이론이 못 된 거죠. 완벽한 이론으로 발전을 할 수가 없었겠죠. 그렇지만 어떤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이 십이신살이라고 하는 이론이 상당히 오랫동안, 그리고 지금도 우리 사주팔자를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십이신살은 삼합의 의미가 들어가 있구나. 자, 여기 보세요. 십이신살은 신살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면 예전에는 이것이 대단히 강력한 작용을 한다 이렇게 믿어왔어요. 그리고 인생은 살아가면서 이 역할을 겪더라. 이 신살이라고 하는 의미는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정신적인 자세라든가 거기에 적응하는 힘에 따라서 같은 띠라 하더라도 변화 가능성이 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에 또는 이천이십일 년에 띠의 운명은 다 똑같으냐? 그렇지는 않다 이거예요. 그래서 좋고 나쁨은 상당히 변할 수 있다. 그래서 십이신살은 태어난 해, 이거 어려운 말로 년지라고 그래요. 년지. 이 년지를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사주팔자에서 보면은 여기가 연간이잖아요. 그렇죠? 태어난 해의 연간의 기운. 여기는 태어난 해의 년지의 기운. 여기 이제 우리가 알기 쉽게 표현하려면 띠 그러면 제일 좋겠죠. 어, 요거를 기준으로 요 네, 요, 요 기운을 보는 거예요. 요렇게 기운을. 네 개의 기운. 년, 월, 일, 시. 요 네 개의 기운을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어디다 활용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하고도 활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시간 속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어떤 기운으로 다가오는지 이렇게 좀 활용할 수 있겠죠. 아, 올해는 화개살의 운이야, 장성살의 운이야, 올해는 망신살의 운이야, 이런 거로 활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십이신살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은 그러한 용어들이 쉽게 이해가 되겠구나. 그런데 기준점은 태어난 해를 기준으로 하는구나. 그러니까 명리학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은 뭐예요? 한 가지로 완벽하게 인간의 운명을 살핀다는 게 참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 한 가지로 완벽하면 뭐 한 가지가 완전히 통일을 하겠죠. 이론에 완벽한 통일을 하겠죠. 태어난 해를 기준으로 첫걸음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띠가 삼월 달에 태어났을 때하고 구월 달에 태어났을 때하고 어떻게 다른가, 이런 거를 이제 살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삼합운동 개념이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완벽한 이론이 될 수가 없죠. 왜냐면 아무리 삼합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같은 운명을 흘러가겠어요. 개띠하고 말띠하고 에너지 차이가 얼마나 큰데 그 에너지를 똑같게 평가한다는 것 자체가 벌써 조금 문제가 느껴지죠. 허점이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삼합운동을 하는 공통점이 분명히 있잖아요. 거기서 끄집어낸 거기 때문에 그런대로 의미는 있겠구나. 그래서 인생살이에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명리학의 어떤 용어들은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근데 그 비유적인 표현이 사회생활과 개인의 욕망, 좋고 나쁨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어떤 용어로 표현해 준 거예요. 근데 그 용어가 좀 어떤 에너지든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을 모두 갖고 있는 거예요. 무조건 뭐 망신살이니까 좋다 나쁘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을 모두 갖고 있다. 자, 그래서 십이신살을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총론만 할게요. 각각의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하고, 이번 시간에는 아, 내 사주를 봤더니 양띠인데 양달에 태어나서 양날 태어나서 오후 두 시 양시에 태어났다. 만약에 이렇다면은 아, 그럼 여기를 찾아보면 되잖아요. 해묘미, 해묘미에서 미는 어디에 속해요? 화개살. 아, 태어날 때도 화개살의 기운을 갖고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부모로부터 화개살의 능력을 제일 많이 갖고 태어난 거예요. 왜냐면 그 부모한테 뭐 엄청난 재능이 여러 가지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모 조상. 이제 실제로는 조상님 대대로 내려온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뭘 갖고 태어난 거예요? 화개살의 기운을 갖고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양띠로 태어나는 순간 화개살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다고 보는 거예요. 어디에서? 십이신살 이론에서. 이 십이신살의 이론에서는 양띠로 태어나는 순간 너는 뭐 무조건 화개살의 능력을 갖고 태어나서 뭐 학문이나 종교나 어떤 누구를 소개한다든가 아니면 예술적인 능력이라든가 말하는 능력이라든가 그 다음에 생각하는 능력 뭐 이런 거를 많이 갖고 태어났어. 근데 화개살이라는 게 뚜껑이 있잖아요. 그 뚜껑을 잘못 열으면 능력은 많은데 실력 발휘가 안 될 거 아니에요. 또는 실력 발휘가 뚜껑을 잘못 열으면 너무 한 번에 폭발해 갖고 다 날아갈 거 아니에요. 남들하고 조화롭지 못한 관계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를 봐야 돼요? 또 태어난 달을 또 봐야 될 거 아니에요? 태어난 달을 딱 봤어요. 그랬더니 뭐가 됐어요? 어우, 화개살 달에 또 태어났어요. 이 사람은 화개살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데 또 화개살 달에 태어났네? 그러면 뭐예요? 태어난 달이라는 건 뭐죠? 성장 과정에서 자기가 접하면서 배우면서 경험하면서 습득하는 공간이잖아요. 태어난 달이라는 거는. 그러면 이 사람은 성장 과정도 화개살의 공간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배우고 사람들하고 교류하고 이런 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그 화개살이 뚜껑이 닫혀 있는지 열려 있는지 또 모르잖아요, 아직까지. 그러니까 재주는 많은데 감정은 풍부하고 사람들하고 교류는 많은데 엉켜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구분이 아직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신살론은 완벽한 구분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태어난 달의 요성분, 태어난 날의 요성분, 태어난 해의 요성분, 이 성분들을 다 봐야 되겠죠. 결국에는 봐야 돼요. 근데 우리는 지금 띠로 공부하니까 띠로 공부하는 중에 이 신살론은 그래도 좀 재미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화개살의 능력을 갖고 태어났는데 화개살의 또 경험을 통해 인생의 경험, 젊은 시절의 경험을 또 화개살로 채우잖아요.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떻겠어요? 대단히 종교적이고 대단히 학문적이고 학교를 안 다녀도 아는 것이 많고, 그다음에 주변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참 재미가 있고 현실에 조금 멀어질 수도 있겠죠. 아, 좀 더 의미 있는 거를 찾아서 헤매기도 하고 방황하기도 하고, 아, 좀 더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게 뭘까? 그 다음에 막 저 우주 바깥에, 우주 밖에는 또 뭐가 있을까? 이런 종교 쪽에 심취하기도 하고, 하여튼 많은 경험을 하면서 그 가성비가 많이 떨어질 수 있겠죠. 그 화개살이 많은 분들이 인간관계에서 많은 희생을 또 한단 말이에요. 자기가 떠안지 않아도 될 것을 마치 자기의 운명인 양, 자기가 또 그걸 감당하려고 하다 보니까 참 좋은 사람이고 좋은 일을 많이 함에도 좋은 소리 못 들을 때도 또 있고 섭섭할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세상에 억울함을 느낄 수도 있고 관계에서 또 억울함을 느낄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태어난 날을 보니까 또 화개가 또 있어. 그, 이 사람은 뭐예요? 그 화개살 완전히 이제 캐릭터가 됐죠. 그러면 뭐예요? 큰 종교가나 아니면은 세상을 등지고 나는 자연인이다 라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완전히 거지가 될 수도 있죠. 거지가 돼도 뭐예요? 너무 멋있는 거지가 되겠죠. 아는 것이 너무 많고 공부한 사람보다 더 많이 아는 거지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스님이나 목사님이나 종교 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주 특별한 예술의 경지에 들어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태어난 날에 화개살이 떴다는 거는 그것을 자기 캐릭터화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태어난 시를 또 볼게요. 또 뭐예요? 아, 또 화개살 시간에 또 태어났네요. 그러니까 뭐예요? 저 사람은 이제 책으로 자기의 인생을 소설책으로 낼 수도 있고, 또 강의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사람들하고 교류하면서 생명에 좋은 음식, 된장, 청국장, 발효 음식 이런 거를 만들어서 또 화개살이 풍부하니까 어때요? 나눠주고 거기서 만족감을 느끼고 돈은 안 되겠죠. 그런데 그것이 또 히트가 치면 엄청난 돈을 벌겠죠. 근데 어떻게 돼요? 또 죽을 때 다 또 기부하고 떠난단 말이에요. 이거는 아주 단편적인 얘기를 한 거예요. 나머지 여기에 뭐 장성살이 올 때, 그 다음에 뭐 지살이 올 때 경우의 수가 대단히 많아지겠죠. 어떻게 많아져요? 양띠는 하나지만 여기 올 수 있는 경우는 열두 가지, 여기에도 열두 가지, 여기에도 열두 가지 이렇게 경우의 수가 나타나겠죠. 그거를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제가 다음 시간부터 이렇게 설명해 주면 재밌겠죠. 예, 십이신살도 재미있어요. 기본적으로는 태어난 해가 무엇을 상징하는지, 태어난 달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태어난 날이 무엇을 상징하고 태어난 시가 무엇을 상징하는지 간단하게 이야기했잖아요. 요 기준으로 살펴보시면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태어난 달은 무조건 자기가 성장 과정에서 습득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성장했다 하더라도 육십 세가 됐을 때 또 새로운 걸 배울 수도 있잖아요. 육십 세라고 해서 뭐 완벽하게 고정이 된 건 아니잖아요. 그럼 새로운 걸 또 배울 때 이 사람은 또 역시 이 화개살의 능력을 발휘해서 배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것으로, 요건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태어난 날은. 그 다음에 태어난 시는 뭐예요? 나는 앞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살 거야. 자, 만약에 다음 세상이 있다면 나는 그 다음 세상에도 저 능력을 나는 갖고 태어날 거야. 이러한 믿음이 태어난 시에 있는 거예요. 자, 십이신살이라는 것도 조금은 재미가 있죠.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 각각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이번 시간에는 십이신살 전체적으로만 간단하게 살펴봤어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